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126 규모, 고통이 길의 끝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이라면 어떤 삶이 펼쳐질까요? 눈물이 약함의 표시가 아니라 희망의 씨앗이라면요. 시편 126편은 마음을 열고 읽을 때 강력한 비밀을 드러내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눈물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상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단순히 이 말씀을 읽을 때 깨닫지 못하는 깊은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시편의 숨겨진 비밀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 비밀은 말 그대로 당신의 삶을 영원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이들이 간과하는 영적 열쇠이며 그 결과 그들은 계속해서 침묵 속에서 고통받고 왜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지, 왜 기쁨이 돌아오지 않는지, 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겁게 느껴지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오늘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기독교 사상가 중 한 명인 C.S. 루이스의 지혜를 통해 시편 126편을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인간의 고통과 은혜의 신비한 작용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졌던 루이스는 우리가 보이는 것 너머를 볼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즐거움 속에서는 속삭이고 우리의 양심 속에서는 말씀하시며 우리의 고통 속에서는 외치신다. 이 한 문장만으로도 시편 126편이 말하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미묘하지만 깊은 진실 말입니다. 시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빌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하는 장면입니다. 수십 년간의 고통과 수치, 상실을 겪은 후 그들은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 순간을 우리는 꿈꾸는 사람들과 같았도다 1절라고 묘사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것은 고통의 끝이 아니라 회복의 과정입니다. 눈물이 수확을 앞서고 깨어짐이 기쁨을 앞서며 하나님 안에서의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감정적, 영적 포로 상태로 살아갑니다. 오래된 상처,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에 대한 좌절, 응답되지 않는 기도를 안고 살아갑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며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하나님은 아직도 나를 신경 쓰시나요? 아마 당신도 이 질문을 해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편 126편이 답을 가지고 있다면요? 단지 표면적인 위로를 넘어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깊은 답이 있다면요? 이것은 조용히 눈물 흘리는 이들을 위한 부르심입니다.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이들을 위한 초대입니다. 망각된 것처럼 느껴지는 유배의 골짜기에서 방황하는 이들을 위한 메시지입니다. 시편 126편은 살아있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눈물을 웃음으로, 절망을 춤으로, 죽음을 부활로 바꾸시는 전문가이십니다. 하지만 주의하십시오. 이 약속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이해하고 실천해야 할 숨겨진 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이것을 간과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성경을 읽으면서도 여전히 침묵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밀을 함께 밝혀낼 것입니다. 이 시편 뒤에 숨겨진 의미를 발견하고 그것이 단순한 말이 아닌 실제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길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지금 마음의 준비를 하십시오. 이 영상은 단순한 성경 묵상을 넘어섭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 C.S. 루이스의 통찰, 그리고 우리 모두가 겪는 고통과 믿음의 현실에 기반한 영적 여정입니다. 그리고 계속하기 전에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이미 무언가를 건드렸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느낌이 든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매일 우리는 당신의 믿음을 북돋우고 당신의 영혼을 강하게 하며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상기시켜 줄 새로운 메시지를 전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하여 하나님과의 동행에서 변화를 가져올 메시지를 계속 받아보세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시편 126고 시편 126편은 깊고도 단순한 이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들. 이 장면은 고통이 믿음 안에서 사라질 때 어떻게 변화의 도구가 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낭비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것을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나아가 그 고통을 하나의 씨앗으로 심으십니다. 믿음으로 심어진 모든 것은 언젠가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통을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 안에서 고통은 시작일 뿐입니다. 이 구절은 단순히 우는 자가 기쁨으로 거둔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가 기쁨으로 거둔다고 합니다. 고통 가운데 행동이 있습니다. 움직임이 있고 선택이 있으며 노력이 있습니다. 단지 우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계속 씨를 뿌려야 합니다. 당신 안에 모든 것이 멈추고 싶다고 외칠 때조차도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이 진리를 십자가를 향한 여정 속에서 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다가올 고통을 알고 계셨지만 물러서지 않으셨습니다. 피땀을 흘리며 기도하셨고 배신당하고 채찍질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나아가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고통은 내일의 영광을 낳는다는 것을. 십자가는 부활을 앞서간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도 그런 어두운 순간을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고 기도는 아무 응답 없이 되돌아오는 것 같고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 웃을 수 없는 그런 시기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씨를 뿌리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힘이 없어도 일어나 집안을 돌보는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마음이 산산조각이 났음에도 예배에 나아가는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위로가 필요한 상황 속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눈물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입니다. 교회에 항상 웃는 얼굴로 앉아있는 그 권사님을 아시나요?
아들을 잃었음에도 여전히 미소를 잃지 않는 그녀를 보며 당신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고 말입니다. 진실은 그녀도 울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희망을 품고 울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며 눈물 속에서도 찬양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의 찬양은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순간에만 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 만들어진 찬양입니다. 그녀는 고통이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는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녀 안에서 무언가를 준비하고 계신 증거임을 배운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통은 하나님께서 귀먹은 세상을 깨우기 위해 사용하는 메가폰이다. 이것은 어떤 고통은 우리를 흔들고 얕은 믿음에서 깨워준다는 뜻입니다. 어떤 눈물은 우리 영혼의 눈을 씻어 하나님의 역사를 더 선명히 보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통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을 더 큰 목적을 위해 사용하실 줄 아시는 분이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고통스러운 씨뿌림이 단지 당신만을 위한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열매를 맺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의 인내하는 모습을 보며 힘을 얻게 됩니다. 자녀는 부모가 위기의 한가운데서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웁니다. 친구들은 혼란 속에서도 당신 안에 있는 평안을 보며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옵니다. 믿음으로 심은 당신의 고통은 다른 이들의 삶 속에 생명의 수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더 이상 힘이 없어. 맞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더는 못 버티겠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성령님께서 위로자로 임하십니다. 우리가 쓰러지려 할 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새 힘을 주시며 지친 마음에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기쁨이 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고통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괜찮은 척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땅이 단단해도 하늘이 흐려도 계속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눈물을 보고 계시며 이렇게 약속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기억하세요. 수확은 씨를 뿌린 날에 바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믿음은 시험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감정으로 씨를 뿌리지 않습니다. 확신으로 뿌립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수확은 회복의 형태로 올 수도 있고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안으로 올 수도 있으며 혹은 새로운 목적과 부르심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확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수확의 주인이시며 그분께서 친히 당신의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계속하세요. 고통 속에서도 씨를 뿌리세요. 기도를 뿌리세요. 선함을 뿌리세요. 신실함을 뿌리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보장합니다. 수확은 옵니다. 그리고 그 수확은 너무나도 크고 놀라워서 당신은 씨앗의 무게를 잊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뒤돌아보며 말하게 될 것입니다. 정말 힘들었지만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어. 그리고 그날이 오면 당신의 기쁨은 온전히 충만할 것입니다. 인생이 완벽해졌기 때문이 아니라 시편 126편의 비밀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눈물을 열매로, 고통을 희망으로, 유배를 잔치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시편 126, 시편 126편이 말하는 진정한 기쁨은 일시적이거나 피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단순히 좋은 소식을 들었거나 원하는 선물을 받았을 때 생기는 기쁨이 아닙니다. 여기서 성경이 묘사하는 기쁨은 눈물의 시간을 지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시 세우신 후에 맺히는 깊은 열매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를 웃음의 순간으로 데려갑니다. 그러나 단순한 웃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고통과 싸움, 포로 생활 끝에 찾아온 웃음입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은 단지 돌아왔다는 이유로 기뻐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기 눈으로 하나님의 오랜 약속이 이루어졌음을 본 것에 경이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너무나 분명하고 뚜렷해서 이방 민족들조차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 속에서 얼마나 자주 기쁨을 문제없는 상태와 혼동할까요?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야, 청구서가 다 지불되어야, 건강이 회복되어야, 가정이 평안해야만 웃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기쁨은 문제의 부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제 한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에서 비롯됩니다. C.S. 루이스는 기쁨에 대해 묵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쁨은 하늘나라의 진지한 일이다. 그의 관점에서 기쁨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영원의 표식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누리게 될 삶의 미리 보기였습니다. 그래서 기쁨은 광야 속에서도 폐허 속에서도 불확실한 시기 속에서도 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이 기쁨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솟아납니다. 예배 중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 강하게 느껴져 눈물과 웃음이 동시에 터질 때, 혹은 조용한 방에서 드리는 단순한 기도 속에 성령님이 임하셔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안을 주실 때, 이런 기쁨은 상황에 좌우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오는 것입니다. 당신은 혹시 어려운 진단을 받았음에도 평안을 풍기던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병상에 누워 있으면서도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형제를 본 적 있나요?
이것은 인간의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기쁨입니다. 그것은 믿음을 통해 훈련된 마음의 열매입니다. 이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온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한 자의 고백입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그 기쁨이 매우 소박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밥과 콩을 먹기 전 손을 맞잡고 기도하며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모습, 혹은 어머니가 아들을 꼭 안아주며 아들아, 힘든 거 안다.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하셔 라고 말할 때 이것이 뿌리 깊은 기쁨입니다. 웃기 위해 웃는 것이 아니라 기억 속에서 웃는 것입니다. 상처와 회복의 이야기가 담긴 웃음입니다. 회복의 순간에서 울려 퍼지는 찬송입니다. 한 목사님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큰 화재로 인해 집, 서류, 가구, 옷 등 모든 것을 잃고 잿더미 한가운데 무릎 꿇고 이렇게 찬송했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뻐하리로다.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미친 짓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사는 이들에게 이것이야말로 진짜 찬양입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아도 하나님이 여전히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이것입니다. 시편 126편에서 묘사된 이 기쁨은 단지 회복된 자들 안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증거가 됩니다. 열방이 주목합니다. 이웃이 눈치챕니다. 친구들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그것은 감춰진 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보고 알기를 원하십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서 하신 것이다. 하나님은 기쁨을 등불처럼 사용하십니다. 하늘이 땅을 만졌다는 눈에 보이는 증거로 삼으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기쁨입니다. 충격을 주는 기쁨입니다. 말 없이도 복음을 전하는 기쁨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고난 중에도 찬양을 멈추지 않을 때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어떻게 눈물 속에서도 웃을 수 있는지 알고 싶어 합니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의 삶은 살아있는 메시지가 됩니다. 당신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편지가 됩니다. 그러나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기쁨은 결승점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정의 일부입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하나의 순환을 보여줍니다. 고통, 씨뿌림, 수확, 그리고 웃음. 이 순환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시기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로 웃는 시기도 분명히 찾아옵니다. 이 둘은 서로를 지우지 않습니다. 둘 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여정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웃을 때 그 웃음은 의식 있는 웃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미소에는 기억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찬송은 이야기를 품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공허한 기쁨이 아니라 의미로 가득 찬 상처와 흉터와 간증이 담긴 기쁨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일상 속 작은 기쁨들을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진심 어린 포옹, 마음을 울리는 성경 구절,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찬양.
이 모든 순간들은 하늘이 당신의 현실을 침투하는 장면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세세한 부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아직 웃음의 계절을 맞이하지 못했다면 괜찮습니다. 계속 씨를 뿌리세요. 약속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신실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당신의 입은 웃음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당신을 보며 말할 것입니다. 이 일은 여호와께서 하셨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자와 같았도다. 시편 126:1. 이 구절은 우리를 재회의 순간 회복의 시작점으로 이끕니다. 오랜 유배 생활 후 집을 떠나고 성전을 떠나고 익숙한 삶을 떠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마침내 시온으로 돌아옵니다. 그 감격은 너무나도 커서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종종 잊고 사는 진리를 상기시켜줍니다. 유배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회복으로 가는 여정의 잠시 멈춤일 뿐입니다. 성경에서 유배는 상징적인 의미를 자주 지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단절, 징계의 시간, 영적인 위기의 시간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의 회복 의지를 드러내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백성은 잘못했고 포로로 끌려가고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찾아 그들을 다시 불러 모으셨습니다. 어쩌면 지금 당신도 어떤 형태의 유배를 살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반드시 지리적인 유배일 필요는 없습니다. 감정적인 유배, 영적인 유배, 혹은 가정 안에서의 유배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긴 것처럼 느껴지고 기도는 천장을 넘지 못하고 한때 누렸던 영적인 자리에서 멀어진 듯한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예전에 내가 아니야. 뭔가를 잃어버렸어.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유배된 자들을 회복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너무나 강력해서 마치 꿈꾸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다시는 느끼지 못할 줄 알았던 그 기쁨이 돌아옵니다. 꺼져버린 줄 알았던 믿음이 다시 타오릅니다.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목적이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은 메마른 땅을 정원으로 바꾸시는 전문가이십니다. C.S. 루이스는 어느 편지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과거는 속량될 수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이다. 이것은 당신이 잃었다고 여기는 그 모든 해마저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뜻입니다. 부서진 것은 다시 지어질 수 있고 빼앗긴 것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아무리 멀리 갔더라도 아버지는 언제나 당신을 다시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유배는 아픕니다. 아무도 그 시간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유배는 또한 우리를 가르칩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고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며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되새기게 합니다. 그리고 회복이 오면 하나님은 단순히 잃어버린 것을 되돌려 주시는 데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존재 자체를 변화시키십니다. 한 젊은이는 교회에서 자라다가 세상으로 떠났고 잘못된 선택들 속에서 죄와 중독에 빠졌습니다. 그는 어느 시점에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가 하나님과의 연결을 끊은 것이었습니다. 그런 삶에 지친 그는 어느 날 우연히 작은 교회에 들어갔고 별 기대도 없이 예배 중에 눈물을 흘리며 무너졌습니다. 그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는 한 번도 널 떠난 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것이 그의 귀환의 밤이었고 그는 계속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꿈만 같았어요. 하나님의 회복은 그런 영향력을 가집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시 받아주셨는지, 어떻게 용서하셨는지, 어떻게 여전히 우리를 자녀라 부르시는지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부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부르실 때는 우리가 저지른 일을 들춰내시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혼에도 사역에도 가족 관계에도 해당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많은 사람들이 멀어졌고 모든 것을 잃었고 바닥을 쳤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일으키셔서 지금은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유배는 우리에게 상처를 남길 수 있지만 결코 우리의 최종 목적지를 결정하지는 못합니다. 마지막 말씀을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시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시 데려오셨을 때, 다시 말해 회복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힘이나 자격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일하실 때 모든 것이 변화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백성은 시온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예배의 중심, 믿음의 출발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회복에는 돌아감이 필요하다는 것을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나님 음성을 들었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형제 자매들과의 교제로 돌아가야 합니다. 완벽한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다시 시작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람으로서 말입니다. 그리고 만약 지금 당신이 유배 한가운데에 있는 것처럼 느낀다면 이 말을 마음으로 들어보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돌아오는 이야기를 쓰고 계십니다. 당신은 너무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실수는 하나님의 은혜보다 크지 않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잃지 않았습니다. 생명이 있는 한 회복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아직 당신에게서 손을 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회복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놀라게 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삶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하게 되길 원하십니다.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야 시작이었구나. 이것이 복음의 아름다움입니다. 하나님.